서울의 한 주택가. 밤이 되면 주민들이 다니기를 꺼립니다. 가로등 한 개는 아예 꺼져 있고 다른 한 개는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고장난 상태입니다. 이곳은 주택가 후미진 골목입니다. 여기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했을 경우 도움을 요청하기 어려워 주민들이 마음 놓고 다니기 어렵습니다.
안 좋은 사건도 있었고 해서 범죄 예방이 될 수 있는 시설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처럼 불안해하는 주민들을 위해 필요한 것은 범죄 예방 안전장치. 대표적인 것이 바로 셉테드, 즉 범죄 예방 환경을 만드는 디자인입니다. 지역 환경을 바꿔 주민들의 불안감을 덜어주고 범죄율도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이곳은 셉테드 디자인이 적용된 서울의 한 산책로. 길 위에 노란색의 방향 표시가 있어 산책로가 밝게 보입니다. 가로등을 비롯해 씨씨티비가 설치된 기둥과 계단 등 여기저기에 잘 보이는 노란색을 칠했는데요. 밤길에 산책하는 사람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이제 디자인이 적용된 후에는 좀 거리를 걸어도 전보다는 덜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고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학교 앞 골목길인데요. 이곳에는 범죄 예방 디자인이 적용되어 길 위에 특이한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설치된 것은 솔라 표지병. 태양광을 이용한 것으로 밤에 불빛을 내는 바닥 조명 장치인데요. 골목길이 밝아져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범죄 예방에도 한몫 톡톡히 합니다.
디자인이 범죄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해서 처음에 신기했거든요. 어, 그런데 저희 동네도 심심치 않게 어, 볼 수 있더라고요. 어, 앞으로 이렇게 좀 동네 후미진 곳에 골목길에 어, 디자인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밤길 안전 로고젝터 역시 확산되는 추세. 빔 프로젝터를 이용한 것으로 길바닥에 안심 귀갓길 또는 당신 곁에는 우리가 있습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관할 경찰서가 쓰여 있는데요. 심리적으로 안전한 느낌을 줍니다. 한 주택가 입구에 세워져 있는 표지판. 주택 담벼락이나 도시가스 배관에 특수 형광물질이 칠해져 있다는 사실을 알리고 있는데요. 누군가 집에 몰래 들어가는 범죄 행각을 벌이다간 형광물질을 만질 수밖에 없고 경찰에 덜미를 잡히게 됩니다. 서울 관악구는 셉테드 디자인을 도입한 뒤 오 대 범죄율이 십육 퍼센트 줄었고 성동구의 절도 범죄율은 이십사 퍼센트 줄어드는 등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주변 지역도 중심 지역 못지않게 좀 더 살기 편안하고 안전한 지역으로 좀 개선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취지에서 시작한 것이 셉티드예요.
도시의 불안한 환경을 안심지역으로 바꾸는 범죄 예방 디자인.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데 효자 역할을 톡톡히 하는 만큼 더욱 확산되길 기대합니다. 국민리포트 백선율입니다.